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보금자리연구소의 이경환 소장입니다. 지금 저는 광주 신현사리에 와 있고요. 이렇게 필로티 주차장이 되어 있고 있는 타운하우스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지하에 필로티 주차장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또 세대 입구는 일 층으로 해서 올라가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지금 타운하우스인데 삼억 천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무인 택배함 보이고요. 지금 이렇게 현관에서 입-, 들어가서 이렇게 세대, 네 세대가 공유하는 전실이 있습니다. 복도고요. 네 세대가 공유하는 복도가 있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이 들어왔고요. 지금 일반 현관문을 들고 들어오면 전면으로 골드 프레임의 중문이 보입니다. 어, 이 골드 색상은 흔하지 않은데, 어, 굉장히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타운하우스의 중문이 대부분 블랙 프레임은 많이 쓰시는데 골드 프레임은 좀 저도 생소하거든요. 근데 괜찮습니다. 지금 바닥이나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타일을 사용하셔서 이 골드 프레임이 아주 잘 어울리고요. 우측으로 보시면 지금 신발장 이렇게 세 칸 되어 있고요. 이쪽 밑으로는 띄엄쉬움 되어 있습니다. 전실이 굉장히 쾌적하고 좀 넓은 편입니다. 신발장 안 내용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세대는 복층 세대고요. 분양가는 삼억 천입니다. 지금 복복층 세대도 있었는데요. 복복층은 지금 다 분양이 완료됐다고 하네요. 자, 들어오시면 일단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오죠. 남향집이고요. 이렇게 굉장히 높은 층고를 자랑하는 거실입니다. 오픈형 거실로 되어 있고요. 쭉 보시면 저 위에까지 상당히 높은 거실 창을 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이 그렇게 좀 크지는 않아요. 크지는 않은데 층고가 워낙 높다 보니까 얼핏 봐도 지금 한 육 미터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높은 층고 때문에 확실히 실제 사이즈보다는 훨씬 더 개방감을 느낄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거실과 주방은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식탁 자리에 사 인용 식탁 놓으셨는데 육 인용 식탁도 충분히 들어갈 사이즈입니다. 자, 우측으로 냉장고 두 대 들어가실 수 있는 팬트리장 짜져 있고요. 밥솥장 위에는 광파 오븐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자, 그리고 상부장 쭉 있는 상부장의 싱크볼이랑 이쪽 아일랜드 식탁에는 인덕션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아일랜드형 후드도 잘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상하부 공간 다 있고 조리 공간도 많이 확보되어 있어서요. 어, 주방은 음, 괜찮네요. 정말 사이즈 괜찮고, 요 밑에도 지금 아일랜드 식탁 밑에도 수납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창문 픽스창 되어 있습니다. 한번 제가 이쪽 거실 통해서 테라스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샤시는 진으로 삼중창 되어 있습니다. 로이 복층 유리 되어 있습니다. 여기 테라스인데요. 테라스가 앞에 건물이 있어서 뭐 view가 그렇게 뛰어나진 않습니다. 그래도 이쪽으로는 어, 산을 볼 수 있고요. 이 정도 사이즈. 지금 폭이 이 미터가 넘어요. 그래서 상당한 사이즈의 그래도 테라스가 있고요. 이 테라스에는 이렇게 테이블을 놓으시고도 공간이 좀 여유롭습니다. 바베큐 파티나 이런 거 하시기에는 충분하실 것 같아요. 지금 옆집은 입주를 하셨는데요. 어닝을 저렇게 설치하시니까 훨씬 더 보기 좋으신 것 같아요. 자, 안으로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창호는 엘지 지인 시스템 창호로 사용하셨고요. 어, 삼중으로 된, 어, 그 가스가 들어가 있는 방안하고 방풍이 돼 있는 창호를 쓰셨습니다. 창호는 좋은 거 쓰셨어요. 상당히 이쁜 거 쓰셨어요. 엘이디 조명도. 자, 일 층에 있는 다른 공간도 좀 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일 층에 있는 공용 욕실이고요. 보시면 일 층에 이렇게 욕조도 들어가 있고 젠트리 선반하고 수건장도 굉장히 큰 게 되어 있습니다. 변기에는 지금 비데에 설치되어져 있고요. 일 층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 일 층에, 일 층에 있는 작은 방에도 보시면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네요. 아까 제가 설명을 안 드렸는데 여기 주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한 대가 있어서 거실까지 에어컨 바람이 다 이렇게 송풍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그래서 일 층에는 지금 들어오시면 작은 방, 시스템 에어컨이 있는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 욕조 있는 공용 욕실, 그리고 거실과 주방, 그리고 테라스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계단 및 공간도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자, 이 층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요, 바로 옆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일 등급 보일러 린나이 걸로 사용하셨고요. 괜찮은 사이즈의 다용도실입니다. 지금 수전도 두 개 달려 있어서요. 세탁기와 이 뭐 두 대도 설치 가능하시고, 아니시면, 어, 빨래 건조기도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환기창도 잘 되어 있네요. 자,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어, 이 층에서도 코맥스 인터폰 돼 있으셔서 이 층에서도 현관문 여실 수 있고요.
이 층에 있는 중간방입니다. 중간방에는 지금 붙박이장 여섯 칸짜리 시공해 놓으셨고요. 저쪽에 이제 침대를 두시거나 아니면 화장대 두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지금 이 층에 있는 방이고요. 여기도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한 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 층에 두 대 설치되어 있고 위에도 지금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 방을 좀 안방으로 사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가장 넓은 방입니다. 방 사이즈는 꽤 되지만 뭐 드레스룸은 따로 없어서 이 층에 있는 방 하나를 드레스룸으로 쓰시든지 아니면 어, 이 방에 이렇게 붙박이장을 하나 짜놓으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층에서 바라본 거실이고요. 이 층 층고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층에서 밑에를 보시면 굉장히 높다는 걸 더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지금 난간은 설치되어 있는데 어, 여기를 강화유리 난간으로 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이 층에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여기는 욕조는 없고요. 어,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 레인 샤워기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일 층과 마찬가지로 거울로 된 굉장히 커다란 수건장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넓은 욕실입니다. 자, 지금까지 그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 사, 신현리에 위치한 타운하우스 보여드렸고요. 분양가는 삼억 천만 원이고 여기 위, 일, 이 층 구조의 테라스까지 있는 복층형 타입입니다. 오픈형 복층이어서 굉장히 넓은 이렇게 거실 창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릴 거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 주변의 초등학교와 그 생활 인프라 시설이 아주 우수한 지역이기 때문에요. 어, 교통도 어, 분당에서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는 동네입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인기리에 지금 분양 중에 있, 있고요. 지금 복복층 세대까지, 세대는 벌써 이미 분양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보금자리연구소의 이경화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